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요, 극한의 계산, 극한의 이해와 관련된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해. 자, 교재에 있던 에이 십이의 Q번 보세요. Q번. 에이 십이의 Q번이다. 백이의 Q번. Q번 봤더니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예, 이때 세 배의 에이엔 마이너스 이분의 분자는요, 두 배의 에이엔 다음에 플러스 삼. 이 값이 얼마? 이 값이 일이래. 이 값이 일. 자, 이때요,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에이엔 값 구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에이엔 값 구하라. 자, 봅시다. 에. 자, 주어진 문제요. 주어진 n이라고 하는 변수가 무한대로 갈 때 요, 요 극한값, 요 놈의 값이 지금 일로 다가가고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쵸? 그리고 문제에서 묻는 건요, 주어진 건 저런데 문제에서 묻는 건요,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간단하게 요 놈의 극한값을 묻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주어진 게 뭐야? 지금 복잡한 놈의 극한값을 알려주고 있고 간단한 거에 극한값을 묻고 있다. 그쵸? 그래서 수학 문제에서요, 복잡한 거 항상 문제풀이가 봐요. 여러분들이 어, 레고 같은 거, 블록 같은 거 만들 때에도 항상 어때요? 항상 간단한 상태에서 간단한 부품들을 조립해 나가서 복잡한 걸 완성시키잖아. 그치? 그래. 문제풀이 해결도 마찬가지야. 항상 어떻게 간단한 것부터 출발해가지고 복잡한 걸로 전개해 나가는, 전개해 나가는 방향이 어? 올바른 방향이 되겠다고. 그래서 이 복잡한 게 주어져 있는 걸 좀 더 간단하게 바꾸고 싶어요. 자, 수학에서 복잡한 거를 간단하게 바꾼다. 뭐? 치환, 치환. 나중에 뒤에 특강 강좌 때도 얘기하겠지만 각종 증명이나 문제풀이할 때 자주 쓰이는 기법이야. 그래서 이 기법을 꼭 알아두도록 해라. 자, 치환하도록 합시다. 여기 있던 이 덩어리가 복잡하니까 얘를 선생님이 비엔으로 치환할게. 따라서 비엔은, 비엔은 세 배의 에이엔 마이너스 이분의 두 배의 에이엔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 덩어리를 이놈을 지금 비엔으로 치환한 거야. 치환. 왜? 복잡하니까. 따라서 에이엔과 비엔의 관계식이 하나가 있고요. 다음에 요놈은요, 이제 극한값은 limit n equal 무한 들어갈 때 몽창 다 비엔이니까 비엔 얼마다? 일. 이렇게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비엔이라고 하는 근 수열, 그러한 수열의 극한값은 일로 다가간다. 이렇게 간단히 요놈을 간단히 정리했잖아. 그죠? 다음에 이제 비엔의 극한값을 아니까 그 상태에서 에이엔의 극한값, 극한값 묻는 건데 우리 여기에 에이엔과 비엔의 관계식이 있죠. 그쵸? 관계식이 있어서 요 관계식에서 이제 에이엔을 비엔으로 표현만 해주면 되겠다. 그쵸? 에이엔을 비엔으로 표현하자. 즉 이 식을요, 주어진 요 식을 요 치환 할 때 사용했던 요 관계식을요. 관계식을 에이엔을 비엔으로 표현하면 될 거 아니야 이런 얘기야. 그렇죠? 에이엔을 비엔으로 곱해봐. 곱해주면요. 세 배에 에이엔 곱하기 비엔 마이너스 두 배 얼마야? 두 배. 예? 비엔 이렇게 있고요. 이것이요. 두 배의 에이엔 하고 플러스 삼 이렇게 정리가 되네. 그치? 우리의 목적은 에이엔을 지금 비엔으로 표현하는 거야. 그죠? 따라서 에이엔이 관심이니까 에이엔, 이에이엔 이쪽으로 넘겨서요. 에이엔 묶어주면 세 배의 비엔 다음에 얼마야? 마이너스 이 묶어주고요. 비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 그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엔 저쪽 넘기면요. 이비엔 플러스 삼 이렇게 정리 가능하죠. 그쵸? 됐어요. 양변 아 잘못했네요. 뭐야 삼비엔 맞죠? 아 잘못 묶었다. Sorry. 에이엔이죠. 다시 한번 여기에 요놈하고 요놈 요놈을 넘겨서 B 아, 넘겨서 에이엔 묶어주면요. 에이엔이 관심이니까 삼비엔 마이너스 이 되겠고요. 그쵸? 넘기면 이렇게 정리. 따라서 에이엔은 양변을 세 배의 비엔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주면 이렇게 나눠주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그쵸? 됐어요. 이거를 이제 어, 주어진 문제, 주어진 준식에다가 대입해주면 이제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자리에다 뭘 집어넣는 거야? 이제 세 배의 비엔 마이너스 이분의 다음에 두 배의 비엔 플러스 삼 이렇게 정리 땡이다. 그쵸? 볼까? 자, 이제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이 어디로 간다고? 일로 간다라고 되어 있잖아. 일로 간다라고. 그쵸? 간단하게. 따라서 얘가 일로 갑니다. 일로 갑니다. 그럼 분모는요. 얘가 일로 가면 삼 빼기 분모는 일로 가겠고 분자는요. 일로 가면요. 이 더하기 삼, 오로 가겠네. 따라서 우리가 찾는 극, 극한값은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답은 몇 번? 오 번이 정답이네. 그쵸? 됐어. 요게 정해다. 요게 바른 풀이 알겠어요? 바른 풀이. 그러면 항상 문제 볼 때 이게 어떻게 쫙 떠올라야 되냐 이게 중요하잖아. 어? 그게 중요하다고. 번쩍 떠오르는 내용은 이거와 이 문제 보자마자 이제 아 문제를 암기하는 게 아니라 왜 이거를 이렇게 비엔으로 치환할 생각을 하냐 이게 중요한 관심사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봐요. 수학 문제는 항상 간단한 것들에서 복잡한 것들로 가는 게 올바른 방향. 그죠? 그러니까 복잡한 것들이 주어져 있고요. 간단한 걸 물었을 때 또는 조건 자체가 복잡해. 극한값이 이놈이 복잡하니까 얘를 간단히 치환해서요. 수학에서 복잡하면 치환하는 거니까. 그죠? 치환해 놓고서 극한값도 간단하게 요놈아의 극한값 이렇게 정리가 되고 치환을 하면 다음에 치환했으니까 에이엔, 비엔 이렇게 관계식이 나타나잖아. 그렇죠? 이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지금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사실은 사실은 에이엔을 x라고 할까요? Large x, 비엔을 y라고 할까요? 뭐 이런 관계식이 하나 있는 거야. 이런 관계식 하나 있어서 우리의 관심은 이제 어떻게 돼요? Large x를 y로 표현하면 되는 거거든. 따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있던 놈이 지금 x고, 그죠? 요 놈이 y죠.
X, 엑스와이 관계식 하나 있을 때 우리의 관심은요, 이제 이게 x니까 x를 y로 표현하자 이거야. 그쵸? 됐어. 따라서 여전히 이거 뭐 x에 관한 일 차 방정식에 불과하죠. 넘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넘긴 다음에 우리 x가 관심이니까 x 묶어주면은요, 삼 와이 마이너스 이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고요. 그쵸? 정리해주면 궁금했던 x는 어떻게 해요? 삼 와이 마이너스 이 분의 이 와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y의 극한값이 얼마다? 일이다. 이런 식이야. 그쵸? 표현만 그런 거니까. 하여튼 미지수 두, 미지수가 두 개다. 식이 하나다. 한 문자로 정리할 수 있잖아. 그쵸? 그 정리했던 것들에 관한 이야기 땡이다. 그쵸? 하나 더 얘기해 줄게. 봐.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풀었지만 약간 야매 스타일로, 야매 스타일로도 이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요. 여기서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극한값이 지금 어, 수렴 하나 봤더니요. 밑에 보기가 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삼, 오 수렴하고 있잖아. 자, 얘가 수렴해요. 얘가 수렴하는 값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가 K로 수렴한다고 하자. 자, 얘가 K로 수렴한다고 하면은요. 이 관계식에서 우리 수렴하면은 극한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사칙에 대해서 쪼개짐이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n equal 무한대로, 무한대로 갈 때 얘가 K로 가잖아. 얘가 K로 가잖아. 한마디로 얘가 수렴한다는 그러한 보장만 있다면, 보장만 있다면 어떻게 해요? 거꾸로 좀 풀 수 있다. 야매 스타일로. 그쵸? 따라서 K로 간다. 결국엔 얘가 어디로 갈까요? 삼 케이 마이너스 이로 가겠죠. 다음에 분자는요. 분자는 이 케이 플러스 삼으로 가겠죠. 그쵸? 왜요? 에이엔의 극한값이 지금 K로 수렴한다라고 우리가 가정하고 문제 푸는 거야. 이건 가정하고. 이것이 일이라고. 따라서 이 케이 플러스 삼은요. 삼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넘기면 K는 오, 따라서 K가 오다. K가 오니까 아까보다는 훨씬 더 간결하게 이 극한값을요 쉽게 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땡이야. 그쵸? 땡인데 근데 이 문제 풀이는요 사실상 어, 뭐 서술형 평가나 이렇게 풀 때는요 절대로 쓰면 안 되는 방법이다. 알겠죠? 이 방법은 일단은 뭐예요? 얘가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만 어? 사칙에 대해서 쪼개짐이 가능한 거니까 어, 주어진 요놈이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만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가정하에서만. 그런데 지금 보기 자체는요 뭐 발산하는 게 없고 다 수렴하는 극한값만 주어져 있으니까 수렴한다고 가정하고 그 극한값을 K라고 할까요? 그럼 얘가 케이케이로 가는 거니까 이 일 차 방정식 푸는 거에 불과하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지내오다가 지내오다가 이제 어, 아까 첫 번째 원래 있던 정의를 알아둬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뭐냐면 나중에 이제 기출문제나 문제가 좀 더 어려워지면은요 얘도 열나 복잡해. 복잡.
그리고 얘도 이렇게 간단한 게 아니라 얘도 충분히 에이엔, 비엔으로 복잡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겠죠? 복잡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알겠죠? 에이엔에 관련된 식으로 복잡, 얘도 복잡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고 알겠냐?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주어진 조건식을 간단히 하기 위해서 복잡하면 뭐 하는 거라고? 이렇게 치환하는 거라고. 치환, 알겠냐? 그래서 치환해서 치환해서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치환하는 것 비엔이 간단하게 어디로 가는지 아는 상태에서 에이엔과 비엔의 관계식에서요. 그래서 에이엔을 비엔으로 표현해가지고 그걸 여기다 복잡한 놈에다 대입한 다음에 구하는 문제들. 그러니까 원래 정의대로 풀어야지만이 이러한 형태의 문제들 중에서 난이도가 좀 높아져도 어? 충분히 풀어낼 수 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 기억해 두세요. 다음 비슷한 문제 하나만 더 풀고 넘어갑니다. 백이 알번이 알번. 이 문제는 음, 거의 있던 예. 큐번과 알번 두 개가요 같은 형태의 문제죠. 알번 다시 한번 풀고 끝낼게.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이에이엔 플러스 얼마 일분의 에이엔 플러스 오요. 이 덩어리의 극한값은 삼이래. 이럴 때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요. 무한대로 갈 때 이때 에이엔 값 구하라 했어요. 그렇죠? 에이엔 값. 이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문제가 만약에요. 음, 객관식 문제나 서술형 단답형 문제라면, 서술형이 아니라 주관식 단답형 문제라면 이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그 값을 k라고 할까요? 아까랑 똑같이 k로 수렴한다고 가정하고 푸는 게 제일 간단합니다. 요것쯤이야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가정된 상태 수렴한다고 가정하면은요, 요거의 요 극한의 식에서요. 왜? 수렴하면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사칙에 대해서 극한은 자유롭게 쪼개질 수가 있거든. 따라서 요놈이 k로 갑니다. 요놈도 k로 가요. 이거 이퀄 삼 해서요. 따라서 k 값 구하는 건 일도 아니죠. k 플러스 오는요. 곱해봐. 삼이 육 케이 플러스 얼마 삼이 되겠고요. 오 케이가, 오 케이가 이야. k는 얼마입니까? 오분의 이요. 따라 우리가 찾은 정답은 얼마다? 오분의 이렇게 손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됐어. 됐죠? 그런데 그런데 이거는요, 정상적인 정의가 아니라 사실은 얘가 수렴한다고 가정해 놓고서 그 다음에 이 식을 이용해 가지고 정답을 쉽게 구했던 약간은 야매스러운 방법일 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객관식 문제나 서술형 단답형, 아 주관식 단답형 문제에서는요, 충분히 뭐 이렇게 써도 시간도 줄이고 괜찮다. 그렇죠? 괜찮아. 정답 구할 때는. 그런데 그런데 그래도 정의를 알아둬야지만이 이러한 형태의 문제, 그다음에 이보다 더 복잡해, 이보다 훨씬 더 복잡해, 훨씬 더 복잡해, 그렇게 주어져 있더라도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 정의 풀이가 뭐였어요? 이거였죠. 수학에서 조건식, 조건식과 준식이 있는데 요놈이 복잡해. 복잡하면요, 수학에서 복잡할 때 뭐하라고? 복잡할 걸 간단하게 치환하라고 하냐. 치환. 치환해주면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 비엔이라고 하는 극한값은요, 예, 삼으로 딱 수렴한다. 간단히 끝나잖아. 끝내놓고 요 치환한 관계식이 하나 나타나요. 관계식 두 배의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얼마 오는 얼마다? 비엔이라고 하는 간단한 관계식 이렇게 나타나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걸 이용해서요, 이제 이걸 구하는 건데 이 상태만 돼 있다고 한다면요, 이제 얘가 에이엔에 관련돼서 지금은 되게 간단한데요. 얘가 아무리 복잡해도, 어이, 아무리 복잡해도요, 요 에이엔을요, 요 관계식에서 에이엔을요 비엔으로 표현할 수 있죠. 에이엔을 비엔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에이엔 자리에다가 비엔으로만 우리가 채워주게 된다면 아무리 복잡해도 비엔의 극한값을 아니까 어? 이 정답 구할 수 있다. 여기까지 일 달러 됐어요? 지금은 뭐 음. 아, 여기서 갖고 나겠다. 밑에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돼요? 예. 우리 목표는 에이엔을요 비엔의 극한값을 아니까 에이엔을 비엔으로 표현하자. 자, 미지수 두 개 있고 식이 하나 있으니까는요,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문자로 바꿀 수가 있어야 돼. 그렇죠? 자, 구해주면 어떻게 해야 돼? 두 배의 에이엔 곱하기 얼마? 비엔 더하기 비엔 이렇게 있고요. 자, 우리는 관심이 지금 에이엔에 있으니까 이거 넘길까? 넘기면 어떻게 돼요? 예, 넘겨서 요거 넘겨서 에이엔 묶어주면은요, 일 마이너스 이비엔 곱하기 에이엔 이렇게 되겠고요. 플러스 원 저쪽으로 가 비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죠? 비엔 마이너스. 요거 넘겨서 에이엔 묶어준 거고 넘겨준 거야. 양변 이걸로 나눠주면 따라서 에이엔은요 일 마이너스 얼마다? 두 배의 비엔 이것분의 비엔 마이너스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렇죠? 에이엔은 이렇게 비엔으로 표현이 가능하네. 요걸 여기다가 쌀랑 넣어주면 다음 같죠? 준식은 이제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자리에다가 일 마이너스 얼마야? 두 배의 비엔 이것분의 얼마다? 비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일 달러 해서요. 지금 비엔의 극한값이 삼으로 가는 걸 알고 있잖아. 얼마로 간다고? 삼으로 가니까 바로 가주면 되겠죠. 삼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일 빼기 육 마이너스 오분의 비엔이 삼으로 갑니다. 삼 빼기 오 마이너스 이가 돼서요. 우리가 찾는 정답은 얼마다? 여전히 오분의 이인 걸 알 수 있겠다고. 알겠어요? 지금 선생님이 푼 것이 뭐야? 정상적인 정해다. 바른 해법이야. 그래서 그 원리는 조건식이 복잡해요. 복잡하면 뭐하라고 수학에서 치환해라. 다시 한번 복잡하면 뭐다? 치환해서 간단하게 조건식을 만들어 놓고 그 관계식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돼요? 우리가 원하는 그런 문자, 그런 문자를요 비엔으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가? 됐습니까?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